전 세계를 통틀어 한국을 대표하는 K-팝만큼 외국인들 사이에서 유명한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독보적인 한국인의 동안인데요. 지금 보이는 사진 속 사람들의 나이와 얼굴 비교되시나요? 나란히 놓고 보니까 한국과 미국 스타들이 믿기 힘들 정도로 한국인이 훨씬 더 어려 보이죠? 실제로 해외 출장이 잦거나 여행을 많이 가는 분들은 느껴보셨을 텐데요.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의 나이를 들을 때 거짓말이라고 소리치곤 합니다. 본인들이 생각하는 나이보다 대략 10살 정도나 많은 나이에 깜짝 놀라곤 하죠. 그러나 우리 한국인들은 정반대의 이유 때문에 놀라곤 합니다. 바로 그들의 나이를 듣자마자 생각보다 너무 노안이라 표정 관리가 어려워지곤 하는데요. 최근 미국인들 사이에서는 도대체 한국인처럼 되려면 얼마면 돼? 라고 물으며 한국 연예인 사진을 들고 피부과를 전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헐리우드 스타마저 화이트닝과 리프팅에 전 세계 최강 기술로 불리는 한국 피부과에 방문하며 한국산 화장품들을 사재기하는 상황이죠. 그런데 신기하게 왜 같은 사람인데도 한국인은 유독 어려 보일까요? 지금부터 그 정답을 알려드립니다. 우선 한국인처럼 동안이 되기 위해서는 피부가 받쳐줘야 합니다. 특히 피부톤이 균일한 것이 필수 조건인데요. 수분기를 머금은 얼굴에는 푸석함이 보이거나 건조한 느낌이 없어야 하는 것이 포인트죠. 늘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발라서 멜라닌 색소를 관리해야 하며 여드름, 주름, 검버섯, 잡티도 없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 한눈에 피부에 윤이 나고 좋다는 느낌을 주는 것이 동안의 필수 조건이죠. 외국인들 역시 한국인의 나이를 듣기 전에 가장 먼저 놀라는 것이 바로 이 고운 피부라고 하는데요. 사실 한국인들은 어린 시절부터 남녀 모두 피부 관리에 열성적이라 부지런한 한국인이 동안인 것은 당연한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피부 말고도 동안 요소는 또 있습니다. 서양인과 달리 얼굴의 중안면부가 짧은 것도 중요한 요소인데요. 얼굴의 중심을 잡고 있는 코 부분이 길다 보면 아무래도 나이가 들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기 마련입니다. 고운 피부에 상대적으로 이마가 넓으며 짧은 중안면부를 가진 한국인들은 어려 보이는 인종인 동양인 가운데서도 최고의 동안을 자랑하는 이유입니다. 최근 한국 콘텐츠들이 전 세계에 쏟아지는 가운데 특히 미국에서 미의 기준이 한국처럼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패션이나 헤어스타일은 물론이고 이목구비마저 한국인들의 오밀조밀 아담한 느낌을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젊은 세대들이 한국 아이돌의 패션과 화장법을 따라하는 것은 물론이고 한국인의 외모를 동경한 아리아나 그란데가 화장법을 바꾸고 성형까지 했다는 의혹을 받는 상황입니다. 한국인만의 독특한 아름다움을 전 세계가 인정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데 일찍이 할리우드에서 활동했던 한국계 배우들을 비롯해 최근 할리우드로 진출한 한국인 배우들 사이에는 웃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한국인 특유의 동안 때문에 빚어진 오해랍니다.
미국 ABC 방송의 유명 토크쇼에 출연한 엘 패닝은 이 사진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습니다. 당시 오징어 게임에 푹 빠졌던 엘 패닝은 오징어 게임 출연자들이 행사에 온다는 소식에 잔뜩 기대하며 기다렸다고 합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같은 테이블에 앉아있던 디카프리오의 연인인 카밀라 모로네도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디카프리오는 자신과는 관계없는 일이라는 듯 너무 쿨하고 조용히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이윽고 행사장으로 들어서는 이정재를 발견한 엘 패닝이 오징어 게임 출연진이 왔어라고 소리를 질렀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점잖게 앉아있던 디카프리오가 깜짝 놀라며 갑자기 흥분하더니 여기? 어디 있어? 라며 두리번댔다고 합니다. 그리고 행사장으로 들어서는 이정재를 보자마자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함께 셀카를 찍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눈부신 외모로 한때 전 세계의 여인들의 마음속 연인이었던 디카프리오와 이정재의 나이차가 2살밖에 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아시다시피 이정재는 1972년생으로 50을 바라보는 나이이죠. 놀랍게도 디카프리오는 이정재보다 2살 어린 1974년생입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긴 하지만 젊은 시절과 큰 차이가 없는 이정재와 달리 디카프리오는 이정재보다 훨씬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요. 미국인들은 지미 팰런쇼에 출연한 이정재의 동안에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정재에 대해 누군지 알아보지 못했다. 깔끔한 모습이 훨씬 더 매력적이다라고 댓글을 적었고, 이정재의 나이는 50살이다. 그는 나이가 들수록 좋은 고급 와인 같다라는 댓글에 깜짝 놀라는 미국인들이 속출했는데요. 지금 농담하는 거죠? 35살 같은데요? 26살인 제가 이정재 씨를 좋아해도 괜찮을까요? 같은 댓글이 뒤를 이었죠. 미드 워킹데드에 출연해 얼굴을 알렸고 영화 미나리에서도 열연을 한 스티븐 연 또한 1983년생으로 올해 만 38세이지만 여전히 20대와 다름없는 외모를 자랑하는데요. 1983년생인 할리우드 배우들과 비교해보면 그가 얼마나 동안인지 알 수 있습니다. 스티븐 연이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외모를 자랑하는 것과 달리 대부분의 미국 배우들의 20대와 30대가 확연히 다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서양인치고 동안 외모인 스파이더맨 앤드류 가필드만 봐도 나이 들어가는 게 보이는데 스티븐 연은 10년 전 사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얼굴이죠. 아역 시절 귀여운 외모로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역변하여 과거의 모습을 되찾지 못한 비운의 스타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영화 나홀로 집에의 맥컬리 컬킨과 영화 식스센스, AI에 출연했던 할리 조엘 오스먼트가 있는데요. 두 배우 모두 1980년대생으로 스티븐 연과 비슷한 또래이지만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것이 사실이죠. 실제로 한국에 방문한 할리우드 스타들이 한국인들의 동안 때문에 기절초풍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마이클 베이 감독의 넷플릭스 신작 식스 언더그라운드 홍보를 위해 방한한 라이언 레이놀즈, 멜라니 로랑, 아드리아 아르호나는 런닝맨에 출연했는데요. 아드리아 아르호나에게 런닝맨 멤버 중 가장 어려 보이는 멤버를 묻자 전소민을 꼽으며 27세로 보인다고 대답했습니다.
당시 전소민의 실제 나이는 34세였죠. 깜짝 놀란 아드리아 아르호나는 전소민에게 나중에 동안 비결 좀 알려달라며 부탁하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옆에 앉아있던 지석진의 나이는 36살로 추측했는데요. 옆에 있던 사람들이 술렁이자 선심이라도 쓰는 듯 6살을 더해 42살로 수정했지만 지석진의 원래 나이와 무려 12살이나 차이가 나는 답변이었죠. 결국 지석진이 자신이 54세라고 밝히자 3명의 할리우드 스타들은 경악하며 뒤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라이언 레이놀즈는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아빠라고 불러 모두를 웃게 만들었죠. 실제로 동양인들의 피부는 서양인보다 노화가 느리게 진행되기 때문에 같은 나이라 하더라도 훨씬 젊게 보이곤 하는데요. 이런 유전적 요인 외에도 한국인들의 부지런함도 동안 유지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꾸준한 피부관리와 시술 등으로 젊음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한편 미국에서 동안의 끝장판이라고 불리는 한국계 배우도 있습니다. 코미디언 출신의 미국 배우 스티브 박입니다. 1989년부터 영화 똑바로 살아라, 파고, 설국열차, 최근에 프렌치 디스패치까지 수많은 영화에 출연한 그는 만 70세인데요. 같은 한국인인 제가 봐도 그의 나이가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동안을 자랑합니다. 그 덕분에 스티브 박은 현재도 40대 중년부터 70대 노인까지 영화 속에서 다양한 역할을 맡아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죠. 이렇다 보니 한국인 배우들은 헐리우드 촬영장에서는 신분증 검사를 당한다는 우스갯소리마저 있을 정도입니다. 한편 한국인들의 뛰어난 외모와 동안은 같은 아시아 국가 내에서도 화제입니다. 일본에서 동안으로 유명한 꽃미남 배우인 츠마부키 사토시는 한국에서도 영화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 동경가족과 같은 영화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2019년경 그가 방한했을 때 기자들을 향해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국인들은 피부가 유독 좋은 것 같습니다. 화장품도 좋은 게 많은 것 같던데 대체 한국인들은 어떻게 동안을 유지하는지 그 비결이 궁금합니다. 여기 계신 남성분들 특별히 아시는 게 있습니까? 라고요. 기자회견장에서 기자들에게 역으로 질문하는 츠마부키 사토시의 발언에 다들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진심인 듯 대답을 기다리는 그의 모습이 화제가 되었죠. 연예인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한국 화장품과 피부관리법 등을 K-뷰티로 통칭하며 한국인들의 노하우에 대해 궁금해하는 요즘인데요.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타고난 한국인의 동안을 따라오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봄볕이 따가운 요즘 우리 구독자분들도 나갈 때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거 잊지 마시고 지금처럼 아름다운 동안 쭉 유지하시길 바랍니다.